망치 망치.
어?
어, 뭐야?
하나 컷.
그냥 읽었는데 잡아.
그냥 칼질하고요.
아, 그래? 그러면 자칼 사용 되는 대신 십 초 남았을 때만 사용 가능? 십, 아니 삼십 초?
야, 까지나
어, 삼십 초.
까지는
아, 근데 아, 칼은 너무 사기 아닌가요?
그러니까 한 번, 한 번만 사용하는 거지, 한 번만. 두 번은 사용 못해. 한 삼 초, 삼 초 아니야?
아니, 피, 아 근데 애초에 근데 피엘이 첫 너무 공정해가지고. 또한
누가 미람?
뭐야?
아, 누가 요즘 미라.
<laughs> 누가, 누가 요즘 미람?
아, 아 요즘은 예비 병력이지.
몇 분대에 움직임?
이십팔 분 삼.
이, 이 분, 이, 어, 이십팔 분 삼십 초.
반동 연습이나 하고 있어야 돼.
아니 근데 비행기가 맵이 맵이 밝아 밝아. 광원이 너무 많아. 비행기 광원이 너무 많아 이거.
탄을 다 썼네?
와, 나 절대 못 찾아 이거. 이거 찾으면 레전드야.
아우 씨, 민규 씨, 어린 놈의 새끼가 입에다 욕을, 어이 새끼가 걸레를 물었어 이 새끼가. 어이?
아이, 그 이거 나 고장님한테 배운 거임.
민규야,
그냥 어두운 데 숨어야 되겠다.
네?
나한테서 배웠다니 무슨 개소리야 그게.
<laughs> 아, 고장님한테 배웠는데.
<clears throat>
아, 노래 좀 들으려고. 자,
아, 샷건?
가자.
샷건으로 조교질 들어갑니다.
홀리 쉣.
이게 왜 열려있어 여기?
<laughs> 왜 열어놨어?
<laughs> 누가?
아니 이거 이거 원래 그냥 총 쏘는 거 안 되지 않아요?
야, 총 쏘는 거 아니야.
어, 총 쏘는 거 아니야.
오케이.
망치 망치.
어?
어, 뭐야?
하나 컷.
그냥 읽었는데 잡아.
<laughs>
그냥 칼질하고요.
그냥 아무데나 칼질 다 하고 다니네. 그냥 보지도 않고.
양아치. <laughs>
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내가 해봐서 그래.
뭔데 잡혔어? <laughs> 에이, 어이없겠다 죽은 거. 들어오자마자 그냥 칼, 칼질 개소라는데.
아 근데 이게 광원이 너무 많아. 주변에 숨을 데가 너무 없어.
음, 맵, 맵이 있다고 어쩔 수가 없어.
그러고
나처럼, 나처럼 숨었어야지.
야 그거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네 벽 뚫을 때만 능력 쓰고 그냥 근접해.
맞아. 그거 다 쓰면은 이제
누가 그렇게 해.
제가 그렇게 했었어요.
벽 뚫을 때만 하면 되지.
너무 그냥 긁고 다니는데?
아, 안 보여서 그래. 어, 어쩔 수 없어.
그냥 안 보여도 그냥 긁고 다니 그냥.
어, <laughs> 안 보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게.
보이는 곳은 그냥.
어, 보이면은 그냥 가면 되는데 저건 이렇게 안 보여서야.
광원이 너무 많아. 이거 진짜 일 층이나 삼 층 아니고서는 진짜 숨을 데가 없어.
와, 이거 안 보여.
이 층에. 이 층에 숨을 데가 없어. 이 층 씨. 부장님 말고 아무도 없어.
나밖에 없대잖아. 빨리 도망가라고. 아, 사이트를 발견했대. 왜 나만 이 층에 숨은 거야? 진짜 다들 너무하네.
누가 막
아, 패 생겼어.
이걸 그냥 들고 다니냐고? <laughs>
얘 패, 패 생겼어. 인질이 찾아주겠지.
아, 잘 풀었다.
인질이 찾아주겠지.
이게 불쌍해, 씨. 약간 막 긁는데, 진짜?
그냥 다 긁고 다녀.
<laughs> 저기 어쩔 수 없어.
아니, 나도 저번에 이러진 않았는데?
나는 보이는 것만 다 했는데?
인질, 인질을 불을 켜자고?
와, 이거 안 보여.
아, 섬광으로 불을 켤 수 있다.
좋은 생각이 있어.
<laughs> 그럼 늦어.
아.
너 봐야 돼.
<laughs> 아, 이, 이, 야, 이게 걸렸어, 씨.
그래, 맞다.
섬광 꺼질 때 보였어? <laughs> 섬광 꺼질 때 보였어?
아, 아예.
어, 망치 다 썼어. 아닌데?
안 썼어, 안 썼어. <laughs> 인질
아.
안 썼어.
들고 있어. 그래, 인질 들고 있었어.
야! 일로 와.
아니, 잠깐만.
야, 너 내려가.
근데, 근데 왜 내 앞에서 하냐고, 이거를. <laughs> 이걸 왜, 이걸 왜.
이제 이 층 없어. 다 삼 삼 층 일 층이야.
삼 층부터 먼저 닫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씨.
안녕하세요.
아.
사람이 죽었어.
아, 근데 삼, 근데 삼,
삼 층은 없, 삼 층 다 없는 거야, 이제?
삼 층은 금방금방 잡혀.
몰라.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.
아, 너 여기 있구나. 오케이. 야, 너 일로 와.
아니야, 힘,
어, 여기 있겠구나.
그쪽에 없어요. 그쪽에 없어요. 그쪽에.
없네. 산 줄 알아.
아, 삼 층 진짜 안 보이긴 하다, 근데 이거. 어, 맵이 이렇게 보여? 와, 다른, 다른 게임인데, 이거?
진짜 다른 게임인데?
사람인 줄 알았어요.
망치 소리가.
망치 나가신다.
아이, 진짜.
뭘 봐? 뭘 봐?
어디 있을까? 이거 이거 진짜 죽어라 근접을 해도 안 죽을 거야 이거는.
아, 여기가 더 안 보이는데?
아, 씨발, 나 울 것 같아.
그 근처에 있긴 함.
안 보여.
<laughs>
이거 뭐야? 안 보여. 아니 이거 보여? 이거 앞에 있긴 한데
아니, 아니 더 웃긴 거는
안 보여.
와,
이거는 약간 사기치고 있어. 이거 사기치고 있어 이거.
아, 움직이지 말라 그래.
와, 이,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.
이거 씨 이거 사기치고
움직이지 말라 그래.
여기 아야, 안 움직여, 그냥 안, 안 움직여, 아니.
있어. 이거 사기치고 있어 이거. 이거 사기치고 있어 이거.
아유, 안 보여.
<laughs>
이거 앞에 있는 거야.
아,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요.
아,
아, 이거
개우 개웃기
이 이게 사기치고 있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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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건 써도 되지.
<laughs> 이거
개웃.
이건 쓰자.
아, 호흡 곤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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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건 쓰자.
나 호흡 곤란.
아니 보긴 하는 거야?
<laughs>
아, 있다니까?
아, 안, 안 맞잖아. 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 구석에 구석에 잘 봐봐.
아, 내, 아이, 내 배꼽 좀 챙겨줘, 제발.
엎드리던가.
아이, 안 보여. 어두워서 안 보여.
아니, 엎드려서 구석을 쏘라고.
어디 있다? 오, 아니 이거 왜 안 맞아 근데?
아!
<laughs> 방패 들고 있다고.
아니 씨, 방패 지하야?
정신만 없게.
말했지, 아까 삼 층이야.
아, 저렇게 방패 들고 있으면 저렇게 되구나.
아, 아, 나 진짜 눈
아, 아,
사다리 못 찾아. 왜 사다리 못 찾아?
아니 근데
아,
안 보여.
아, 나 진짜, 나 진짜 웃다가 눈물 났어. 아, 씨.
아, 아, 내 턱관절.
아,
아니, 그것보다 인간이 몸부림치는 게 너무 웃겼어.
아니 근데 저렇게 하니까 안 맞아 그냥. <laughs>
아, 씨, 개웃기네, 진짜.
아, 이거 안 보여. 샷건으로 쳐도. 아이씨, 비행기 왜 이래 이거.
또 지나가, 또 지나가, 또 지나가.
아.
자,
아니 비행기 삼 층 꼬라지 왜 이래 이거.
자, 삼, 이, 일. 아, 자.
아, <laughs> 진짜, 아, 둘이 개웃겼어, 진짜로.
문제가 많음.
아니, 둘 다 방패하고 저 미라골 들고 있으니까 못 죽여.
아니
보지도
어, 못 죽여.
근데 저거 오버 아니야?
못하고.
오버잖아 이씨. 근접 공격.